안녕하세요. 아거클로젯입니다. 오늘은 여름 악세사리 리뷰입니다. 일단 제가 액세서리 고르는 기준은 많이 걸치거나 더위를 많이 타서 포인트만 줄 수 있는 그런 액세서리를 하는 걸 좋아합니다. 그래서 그 기준으로 구입을 했습니다. 첫 번째 제품은 슬리퍼 히트 비디오라는 브랜드입니다. 이 상품은 색상을 보고 구입을 했습니다. 시계긴 하지만은 시계 고유의 기능을 원하신다면 추천해드리지 않을 그런 제품입니다. 이렇게 보시면은 스마일 로고가 시계 부분을 가리고 있고, 어떻게 본다면 여름 포인트 팔찌에 시계 기능이 있다, 이렇게 보신다면 참 멋진 제품이죠? 그래서 디테일들은 이렇게 돌아가고요. 방수 기능 그런 거 없습니다. 그래서 지금부터 착용하는 모습을 보여드릴게요. 저번에 셔츠 리뷰에서 착용을 했는데 비슷한 색상의 셔츠와 착용을 해서 좀 더 캐주얼하고 스포티한 느낌을 줄 수 있어서 좋았습니다. 포인트는 정말 빡 줄 수 있는 그런 상품이었고, 이번에는 흰 티 무난한 코디에 이렇게 포인트를 주었고, 포인트 여름 팔찌로 생각을 하시고 구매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장난감 같은 느낌이 든다고 하시는 분들이 있었는데 저는 그 느낌이 좋아서 구매를 하였고, 알이 크지 않고 적당히 작은 편이라서 여성분들이나 손목이 얇으신 남성분들이 좀 더 어울릴 만한 그런 제품이었습니다. 색상은 민트 색상 외에도 파랑 색깔이 있는 그런 제품이었습니다. 두 번째 제품은 와일드브릭스 제품입니다. 이 제품을 구입을 한 이유는 앤더슨벨 셔츠를 구입을 했는데 이 상품과 무드가 어울릴 만한 에스닉한 분위기의 팔찌를 찾다가 이 상품을 구입을 했습니다. 이렇게 두 줄로 되어 있어서 하나만 껴도 포인트 될 만한 그런 제품이었고, 에스닉한 분위기도 분위기지만 원석의 까짐이나 색상도 좋았고, 부자재들도 가죽이나 펜던트들의 조화도 분위기와 잘 맞아서 좋았습니다.
아메카지한 느낌의 셔츠들과도 잘 맞았고 그리고 에스닉한 그런 느낌의 상품들과도 잘 맞아서 그런 느낌을 생각하시고 구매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착용한 느낌은 오렌지색 셔츠와 이런 느낌으로 입어보았습니다. 이 상품은 포인트로 딱 들어가기보다는 은은하게 분위기에 맞춰서 착용할 수 있는 그런 느낌의 팔찌였습니다. 작년에도 와일드브릭스 제품을 구입을 했는데 그래서 다른 제품을 구입을 하게 되었습니다. 마지막 제품은 제가 아직 구입하진 않았지만 토토라는 브랜드에서 나온 팔찌입니다. 이 상품을 처음 봤을 때 포인트 취향이 저랑 잘 맞을 것 같아서 이미 결정을 한 제품입니다. 두 가지 컬러가 있는데 이 컬러가 좀 더 이질적이지 않게 코디와 잘 섞일 것 같아서 저는 이 컬러로 결정을 했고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확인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상품은 제가 늦게 사서 리뷰를 따로 올리진 않겠지만 이제 올라갈 영상이나 착용것들에 들어갈 예정이라서 혹시나 관심 있으신 분들은 그거 참고해 주시고 구매를 하시면 될 것 같고요. 다음 영상은 올해 처음 하는 여름 코디 리뷰입니다. 오늘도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